베니즈 베이직 하네스는 강아지와의 산책을 더욱 즐겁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착용이 간편하여 아침 준비 시간을 단축시켜주며 강아지가 불편함 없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부드럽고 튼튼한 원단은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며 여름철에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. 조절 가능한 스트랩으로 체형에 맞게 핏을 조정할 수 있어 다양한 체형의 강아지에게 적합합니다. 구매자들은 디자인과 착용감이 뛰어나고 색상이 정말 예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하네스와 함께라면 매일의 산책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